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흥광입니다. 이 시간에는 내일 북한에서 터질 특대형 사변에 대해서 긴급 방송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북한은 노동신문 등 관영 매체들의 일제히 다음과 같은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결정서라고 하는 것을 긴급 발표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6차 전원회의 소집에 대하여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는 우리 혁명 발전과 당의 전투력 강화에서 중대한 의의를 가지는 문제를 토의 결정하기 위하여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6차 전원회의를 8월 19일에 소집할 것을 결정한다. 공보에서 보시는 것처럼 회의 안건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다만 이번 회의 안건이 매우 중요하고 사변적인 것임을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혁명 발전, 아주 중요한 문제다. 그리고 당의 전투력 강화에서 아주 중대한 의미를 가진다. 그런 문제라고 표현했는데, 이에 대해서는 아마 남한의 일반 분들도 그랬겠지만은 또 한다고 하는 대북 전문가들도 북한 이 문장들의 습관이 안 된다면 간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김흥광 튜브는 내일 북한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그 본질과 사태의 심각성, 그리고 남한의 대북 정책에서 근본적인 변화를 해야 될 필요성들을 강조드리기 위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일 7기 6차 전원회의에서 관망해야 될 핵심 키워드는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째는 내일 어떤 특대형 사변이 터지는가 라고 하는 것이고요. 다음으로 내일 터질 특대형 사변의 본질은 무엇인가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내일 어떤 특대형 사변이 터지는가. 김강튜브가 지금까지 예의주시해온 북한이 권력 구조 내에서 이상징후, 그리고 최근 동향 이런 것들 면밀하게 분석한 데 기초하여 결론부터 이야기한다면 내일 여러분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는 그동안 온갖 설이 난무하던 김정은의 건강 이상에 대한 그 진위 여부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하며 또 김여정애로의 권력 이동 내지는 권력 분할이 현실화되는 이 결정적 순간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북한은 지난해 12월 29일부터 31일까지 3일 동안에 걸쳐서 당중앙위원회 제7기 5차 전원회의를 개최하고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그만 포기하고 국가 핵 개발 능력 강화와 자립갱생 기조의 유지를 골자로 하는 새로운 길을 선포했습니다. 그때로부터 8개월이 못 되어서 내일 6차 전원회의를 또 개최하게 되는데 그만큼 긴박하고 중대한 사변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사변이란 무엇일까요? 저는 이미 그 사변이 김정은이 건강 이상에 따르는 사변이라고 여러 차에 걸쳐서 이야기해 왔습니다. 그렇다 해서 김정은이 죽었다고 단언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최소한 김정은이 건강 악화로 예전처럼 왕성하게 통치력을 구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조성됐기 때문에 국정 안정을 위해서 부득이하게 통치 업무의 일부를 김여정에게 분할하고 또 그의 역할과 직제를 공식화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김광튜브가 지난 4월 14일부터 시작하여 여러 달째 운둔 상태에 들어갔다가 저번 달부터입니까? 좀 적극적인 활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 시작하는 김정은과 그리고 최측근들이 행태를 분석한 데 의하면 다음과 같이 가능한 가설을 저희가 정리하였습니다. 그것은 먼저 김정은의 건강 이상이 발생했다는 거죠. 저희들은 목격했죠. 오랫동안 김정은은 잠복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는 장기적인 치료 내지는 휴식이 필요할 것입니다. 건강할 때처럼 아주 왕성하게 매일매일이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의혹이고요. 그리고 김여정이 권력이 이제 급부상하면서 2인자라고 자기가 막 드러내놓을 정도였죠. 향후 이 독재 권력을 대행할 수도 있을 정도로 통치 권력 기반을 충분히 다지게 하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김여정은 당과 내각, 군대, 경제, 사회계 각 분야 인사 한 300명에 대한 대대적인 물갈이가 지난 4달 동안에 이미 진행되었습니다. 고위층의 대대적인 물갈이에 이어서 측근들을 핵심 요직들의 전방위 포섭했고요. 100여 명 이상의 군 장군들에 대한 정리가 이미 끝났죠. 며칠 전에 내각 총리까지 경질을 마치고 나니 김여정은 권력 유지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게 됐고 이제 자신이 권력과 직제를 북한 주민들과 대해 공식해야 될 과제를 지금 남겨놓은 겁니다. 김여정이 통치 대행자임을 내에 공식하는 이 마지막 절차, 바로 이것이 내일 선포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김정은의 건강 상태, 이거는 어떤 술수를 다 써서라도 그는 건강하다는 것을 계속 김여정이 통치력이 안정화된 이후까지, 그 시점까지는 그의 건강 상태는 절대 비밀에 붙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런 가설을 뒷받침하는 것이 북한이 공표한 대로 내일 열릴 제6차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입니다. 바로 그들이 쓴 것처럼 혁명 발전과 당의 전투력 강화에서 중차대한 문제가 토의된다고 밝히지 않았습니까? 그냥 보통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북한은 내일 터지게 될 이 특대형 사변, 예고 없이 갑자기 터뜨리면 그것이 대내에 미칠 엄청난 파장, 이게 너무 크고 거기로부터 또 파생될 북한 체제에 대한 지나친 언론의 집중, 이런 것들을 사전에 관리하는 차원에서 <laughs> 이미 지난 8월 6일과 또 8월 14일 두 차례에 걸쳐서 우리가 이제 무슨 사변이 있다 예고해 왔습니다. 특히 지난 8월 13일에 열린 당중앙위원회 16차 학대회에서는 내일 발표하게 될 새로운 권력기구의 역할과 직능에 대해서도 이미 자세하게 밝혔습니다. 북한의 16차 정치국 회의 공보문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보도문의 행간을 읽겠습니다. 정치국 회의에서는 계속하여 당중앙위원회 신설부서를 내올 때 대한 문제를 심의 결정하고 그 직능과 역할을 제시하였다. 당중앙위원회 정치국은 새로 내오는 부서가 국가와 인민의 존엄과 이익을 수호하고, 첫째, 둘째는 사회의 정치적 안정과 질서를 믿음직하게 유지 담보하며, 셋째는 우리 계급 진지, 사회주의 건설을 철통같이 보위해 나가는 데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표명하였다. 사람들이 아, 무슨 새로운 부서를 내오는가 보다, 어떤 부서일까 이렇게만 생각하지, 내일 터질 북한의 어떤 중대한 사변, 그것이 일어난 맥락이라든지 북한의 권력 내부의 심각한 이합집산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거의나 지금 간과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것은 내일 터질 이 특대형 사변의 본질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현상에 본질과 이유나 또 동기가 있듯이 북한에서 지금까지 안 하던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피치 못할 사정, 즉 이렇게 꼭 하지 않으면 안 될 우여곡절이 존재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사정 혹은 그 곡절은 보통 일은 아니고요. 정말 남한과 국제사회가 눈이 확 뒤집힐 정말 기상천외하고 파격적이며 비정상적인 일일 것입니다.
북한이 아무리 1인 독재 체제라고 해도 2,500만을 넘는 주민들이 눈이 있고 또 국제적인 상식과 체면이 엄연하게 존재하는데 무슨 일인지는 저는 대충 짐작이 갑니다만은 이것을 공개하지 않으면 북한 주민들이 동의와 호응을 받을 수 없고 엄청 거센 국제적 비난과 길고 긴 쪽팔이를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뜸을 들여서 또 사람들이 이번 기괴한 사건을 맞이할 이런 또 마음속의 준비, 시간 이런 것들 충분히 주고 나서 내일 이제 전격적으로 발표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럼 그런 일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예, 그것은 분명 특대형 사변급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마도 북한 최고 권력, 즉 통치 권력에 관한 것일 것입니다. 중앙당의 새로운 부서 하나 내오는 거, 이렇게 요란을 떨고 뜸을 들여야 될 그런 문제인가요? 지금까지 북한이 모든 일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절차적으로 해왔던가요? 절대로 아닙니다. 그럼 무슨 중차대한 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유난을 떨까요? 저희 김광튜브는 3일 전 방송에서 김정은 삼형제 난 터진다 라는 방송을 했고요. 여기서 충분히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곧 이런 중대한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예언은 하였습니다만은 북한이 이렇게 빨리 일을 터칠 줄은 몰랐습니다. 좀 더 이야기해 본다면 아마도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는 꼭 선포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는 모두가 깜짝 놀랄 만한 김여정에게 무상의 권능과 직제가 부여됐다는 것에 대한 선포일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김정철이 권력의 핵심부에 진입했다라고 하는 그런 공식적인 발표가 될 것입니다. 이미 저희 김광튜브에서는 여러 차례 전해드린 것처럼 김정철은 이번에 장성택의 과거 행정부를 부활시켜서 구수장이 된다면 북한이 군대를 제외한 나머지 총을 찬 무력기관들을 전부 손아귀에 걷어쥐고 자신이 정치를 하든지 아니면 동생의 권좌를 보좌할지 몰라도 그의 권력은 정말 대단한 것이고 또 이것이 또 공식화될 것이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야기하니 북한이 내일 특대형 사변을 터뜨리는 본질이 다소는 드러났습니다. 20대, 30대 나이의 김씨네 삼형제가 북한이 권력을 다시 나눠 가지는 꼴이 드디어 드러나는데 이것은 사실대로 평가한다면 현대판 공화제도 아니고 또 군주제도 아니며 완전히 범이 풀 뜯어먹던 그 시절에 낡은 왕조체계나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것도 북한을 위해서 벽돌 한 장 옮겨본 적이 없는 세 명의 왕자요 공주들이 야합해서 북한의 사람과 영토와 자연보원과 국토의 쭉 눈에 보는 모든 것을 지금 다시 나눠 가지는 또 한 번의 도둑질이라고 해도 이게 틀리지 않지 않습니까? 또 이런 도둑질을 행하는 이들은 정말 북한 주민들 보기에 국제사회 앞에 쪽이 팔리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김정은의 건강 이상에 대한 모든 의문이 일시에 풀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내일에 정말로 신설 부서까지 나와서 김여정에게 통치 권력이 이동된다든지 혹은 김정철이 공식적으로 불쑥 등장한다면 북한이 어떻게 하나 이 잔머리를 굴려서 김정은이 아주 건강하고 왕성한 활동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어도 그것은 전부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에 대해서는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김정은이 건재하고 그의 통치에 문제가 없다면 누구와도 권력을 나눌 수 없는 것이 바로 1인 독재 체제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내일 북한이 제7기 6차 전원회의에서 발표된 결과는 정말로 어마어마한 특대형 사변이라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일 다시 저희 김흥광TV는 특별 생방송을 통해서 회의 결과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실시간 방송에서 우리 시청자님들과 함께 토의하고 함께 분석하고 함께 정신을 가다듬읍시다. 그러면 내일 여러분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시청해 주시어 대단히 감사합니다.